이사할 때 전기요금 일요일에도 정산 가능할까? 이사 준비 중에 가장 복잡하고 귀찮은 일 중 하나, 바로 공과금 정산입니다. 특히 주말이나 일요일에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 전기요금 정산이 될까? 라는 고민 많이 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전기요금 일요일에도 정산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서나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는 전기고객센터 백이십삼 번에서 전화로 계량기 숫자만 불러주면 실시간으로 요금을 확인하고 계좌 안내까지 받아볼 수 있어요. 단, 전화 연결이 조금 지연될 수 있으니 여유 있게 시도하시고 고지서에 있는 고객번호를 미리 확인해두면 빠릅니다. 계량기 사진을 찍어 상담원에게 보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 특히 E타입 전자식 계량기처럼 숫자가 바뀌는 경우 칠 표시가 뜰 때 검침해주세요. 전기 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공과금 정산 팁. 가스요금. 이사 이 일 전이나 삼 일 전까지 온라인으로 전출 신고. 기사님이 직접 방문해서 검침하고 카드 결제 가능. 코원에너지 고객센터 천오백구십구에 삼천삼백육십육. 수도요금. 빌라나 아파트처럼 개별 계량기가 있는 경우 강동구 기준 공이 삼일사육 오공공공이나 백이십 번으로 연락. 단독 다가구의 경우 세대별 계량기가 없으므로 임대인이 계산하면 됩니다. 마무리 체크리스트. 전기 계량기 숫자 불러주고 정산 문자 받기. 가스 온라인으로 이 일이나 삼 일 전 전출 신고. 수도 계량기 확인 후 정산. 모든 요금 납부 내역 캡처 후 영수증 전달. 정산 내역은 꼭 임대인이나 새 입주자에게 전달해 주셔야 다음 입주 절차도 매끄럽게 진행됩니다. 이사 전 공과금 정리 어렵지 않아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주말 이사도 걱정 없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금빛공인중개사에 문의 주세요.